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금자입니다. 오늘은 오피스텔 중개시 비주거용으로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작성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피스텔을 그 주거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 전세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그 위 사진에서 보듯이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가입 요건상 보증 대상 주택은 주거용 오피스텔 경우 전세계약서 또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주거용으로 표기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죠. 이런 요건들이 있다 보니 가끔 종종 실수를 하는 경우가 벌어지는 것 같아요. 건축물 대장상에는 분명히 업무용 오피스텔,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는 주거용 오피스텔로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자, 위 사진 한번 보실까요? 그 오피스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이제 작성을 가면 주거용이냐 비주거용이냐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거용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주의해야 할 문구가 보여집니다. 무, 무슨 내용이냐? 오피스텔 계약서의 경우 사용 용도에 상관없이 비주거용으로 작성하지 않을 경우에는 업무정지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그 중개, 오피스텔 중개시 비주거용으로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작성 의무라는 것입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주거가 아니라 비주거용으로 작성을 하라는 것이죠. 여기 그 오피스텔 건축물 대장을 한번 보실까요? 용도가 업무시설 오피스텔로 되어 있죠. 어, 그러니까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는 실제 거주냐, 거주냐 아니냐가 중요하지 않고 반드시 건축물 대장상 용도로 적으셔야 합니다. 대신에 이렇게 건축물 대장상 용도에는 업무시설로 적, 적으시고 실제 용도는 주거용으로 표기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 그 이런 사소한 일 하나하나가 고객에 대한 중개사의 신뢰를 쌓아가는 아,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일이지만 처음으로 접하는 우리 경우에 어, 소장님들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이런 중개 업무를 인지하시어 업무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꾹꾹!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다음에 또 봬요.